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사도행전 1장입니다. 1장 4절과 5절을 제가 읽을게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 물 세례와 성령의 세례에 대해서 정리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물 세례는 요한을 통하여 주는 세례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지금도 목사님들이 1년에 몇 번씩 물 세례를 줄 때가 많습니다. 자, 이 물 세례와 성령 세례를 성경은 이렇게 구별해서 말씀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물 세례는 특별히 죄에 대하여 회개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외적 이렇게 세례를 말합니다. 죄를 씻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물세례입니다. 그래서 이 물세례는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이도록 외적으로 의식을 행하는 것을 요한으로부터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마태복음 3장 11절에 보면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은 요한 자신이 그렇게 세례 요한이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다. 예, 또 사도행전에 보면 몇 군데 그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예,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이 성령 세례를 때로는 불세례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직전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 베풀었던 이 물세례는 과거의 죄를 씻는 의식, 제3의 시작을 표현하는 것이고 옛사람과의 단절을 표현할 때에 이 물세례를 베푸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세례, 불세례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이 영혼의 놀라운 내적인 변화, 이런 변화의 체험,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변화를 상징적으로 말할 때에 성령의 세례, 불세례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원죄의 사함을 포함하고 있고 성령의 세례는 그 다음에 영적 기쁨을 표현하는 의식인 동시에 우리 안에 영적으로 능력이 부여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살아가는 의식을 표현할 때에 성령 세례, 불세례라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영향을 미쳐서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삶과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거듭나서 완전 변화된 터닝 포인트가 되어지는 삶을 보여주고 말할 때에 성령 세례, 불세례를 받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집회에 가서 젊은이들이 이렇게 똑똑한 젊은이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가 많습니다. 예, 또 목사님들의 집회에 가서 가르칠 때도 이런 질문들이 자주로 나옵니다. 자, 구분한다면 이렇습니다. 성령 세례는 단회적인 우리 삶에 완전히 거듭남의 체험, 터닝 포인트가 되는 변화가 일어나는 단회적인 사건을 말할 때에 성령 세례라고 말하고, 그 성령 세례가 주어진 이후에 지속되어지면 성령 충만으로 나아갔다고 표현하고, 성령 충만이 두 종류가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차이는 단회적일 때에는 첫 번째 성령이 강림하셔서 세례를 줄 때에 단회적인 것을 성령 세례라고 하고, 그것이 지속되어지면 성령 충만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 성령 충만은 플레로라는 헬라어 단어가 충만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충만한 성령. 이 충만한이라는 이 내적 충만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방언은 하지 못해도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늘 하나님을 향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기쁨이 넘치는 삶을 성령 충만이라는 내적 충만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 있죠. 그 구절은 바로 이 내적 충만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도라면은 모두가 다 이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에베소서 6장 18절의 말씀이죠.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지 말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라는 현재 명령입니다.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고 완전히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받아야 되는 내적 충만을 말하고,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를 9가지 맺는 것도 내적 충만을 받은 사람은 이 9가지의 열매를 다 받아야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외적 충만에 해당되는 핌플렘이라는 단어는 <clears throat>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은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에게 사도행전에 성령의 충만을 받았다고 말할 때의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는 외적인 충만함이 임하여야 기적이 일어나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나타나고 이런 영적인 파워가 나오는데, 그때의 외적 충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적 충만과 외적 충만의 차이는, 내적 충만은 성도라면 모두가 다 받아야 되는 에베소서 6장 18절의 충만을 말하고, 외적 충만은 복음 전하러 나아가고 특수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외적 충만은 성경의 바울과 베드로에게 주로 사용이 많이 된 구절을 볼 수 있고, 스데반이나 빌립과 같은 일곱 집사에게는 내적 충만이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구분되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령 세례와 물 세례에 대한 것을 구분하여 말씀을 드렸고, 물 세례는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이고 이렇게 <clears throat> 순간적으로 죄 씻음에 대한 상징적인 것을 표현하는 죄 씻음의 시작을 의미하는, 또 특별히 과거의 죄를 우리의 행위의 모든 죄들을 말하는 것을 말하지만은 성령 세례는 예수님이 오시면서 이 성령 세례를 줄 때에 이 성령 세례는 영적인 내면의 완전한 변화, 거듭남의 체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기쁨과 능력을 받고 원죄를 사함을 받는 것까지 포함하는 세례를 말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의 두 종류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 성령 세례와 물 세례의 차이도 말씀을 오늘 정리하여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사도행전 1장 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물 세례와 성령 세례의 구분, 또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의 구분, 성령 충만 안에 두 종류가 있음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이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 심령에 박혀 우리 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